이초홍 유튜브.
한 번만! 야, 얘들아. 아니, 피인데? 피한 건데? 피 안 같아? 피인데? 피 표현한 건데. 케첩 같다고? 어떡하지? 웃으면 좀 무서울걸?
Nope.
무섭지? 무섭지, 무섭지? 안 무섭다고? 망했어. 안 해! 망했어, 안 해! 빨리 무섭다 해줘! 나 캠 키면은 샥 하면은 무섭다 해줘야 돼, 알았지? 무섭지? 짜증나, 너네. 씨. 아, 망했어. 계열받네? 아니, 피할 게 없어서
맛있다. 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빨간색 립스틱으로 한 거란 말이야. 피눈물 하면 좀 무서울까?
맛있다. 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여고생이 새벽에 비빔밥 훔쳐먹다가 안 닦고 잔 거 같잖어.
말 걸지 마, 똥구멍들아. 내가 원하는 건 무서운 거였는데? 내가 원하는 거는 와, 초홍님 웬일로 할로윈 캠을 하셨대? 망했어. 몰라. 짜증나. <laughs> 짜증난다고! 짜증나.
이 몸에게 충성하는 자가 늘었구나.
짜증난다고! 아휴, 정말 정말 되는 게 하나도 없어. 이거 오늘 하려고 퀵 배송으로 받았단 말이야. 조명 끄고 와보라고?
맛있다.
응? 조금 무섭냐? 무섭냐? 감사합니다. 이분도 분장, 이 정도 분장에. 오, 꽃배님이야? 오, 잘하셨다. 무섭다.
나 무서워, 이거. 이거 좀. 어디 타이밍인지 알아. 지금. <laughs> 다음이잖아. 응? 그냥 불 켜자고? 왜? 불 끈 게 더 무섭다며.
맛있다.
씨발!
1,000원이 먹.
어차피 오늘 어떻게 봐도 우초귀. 오늘의 분장 감상평, 엄마 화장품 가지고 놀았니?
짜증나니네. 입술 지울까? 다른 데다가 발라볼까? 하와와.
떡볶이 흘린 군필려 고생장인 것이하여.
하와와. <laughs> 하와와. 케첩 흘러버린 것이에요. 하와와. 떡볶이 국물이 새버린 것이에요. 입 사이즈를 더 늘려보자고?
맛있다. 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전방을 향해 귀여운 소리.
하와와. 하와와!
이거 귀신 분장이죠. 여신인 줄 알았네.
아니, 이거 나는 안 무서워?
허거덩덩 친구비.
짜증나. 기다려봐. 내가 그러면 캠 대신 쓸 거 보여줌. 오늘을 위해서 특별 주문 제작한 뱀파이어 초홍이 수이다. 샤.
전방을 향해 귀여운 소리.
하와와. 하와와. 번지기 해야 돼.
이 언니가 솔직히 나보다 더.
더 뭐?
허거덩덩 친구비.
더 안 무섭다고? 야, 솔직히 내가 더 무섭지. 피우보다는. 피우는 여기 하트 그렸잖아. 내가 더 무섭지.
뭔데?
응.
꽃빙님 진짜 잘생기셨.
아, 왜 나만? 왜 나만? 아, 왜 나만?
님 입술 터져서 피나요.
피 같아요? 피 같아요? 피다 피.
초홍님 입에 떡볶이 국물 묻었어요.
우와, 처녀 귀신이다. 저랑 결혼해줘요 대해.
무요. 야, 지금 이거 그리고 나서 불 안 꺼봤으니까 불 끄면 좀 무섭지 않을까? 샤. 좀 그럴싸해졌어? 할로윈 브금이라며. 할로윈 브금이라며. 샤.
총아 내가 막 어간신 짓은 좀 안하고 그런데 야 오늘 좀 이쁘다.
무섭다라고요. 어, 노래 무서운 거 아니야? 아씨. <laughs> 존나 짜증. 아, 존나 웃겨 진짜. 아, 나. 어야, 나 이름 봤어. 갑툭튀 조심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이어폰 뺄 거야.
쉬셨나봐요.
너희만 봐. 난 몰라. 끝났어요? 아직 안 끝났나? 어, 끝났어.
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아, 고양이야?
맛있다. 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안 나오는데? 어머, 씨발! <laughs> 개! 이 개! 고양이라며! 응? 눈을 그렁그렁해.
초홍님 유튜브각 잘 나왔습니다. 미리 말한 거보다 놀라는 연기 잘하시네요. 팍팍.
그쵸? 저 연기 잘함. 보셨죠? 다 연기였어요, 여러분. 다 속은 거예요. 다 연기였음.
무튼 분장 이쁘게 잘됐다.
실은 눈 깜빡도 안 함. 어머, 씨발! 이쁘게 잘 됐다.
메이드 코스프레하면.
무섭게가 아니라?
야야 솔직히 트수들이 그렇게 단합 잘 되는 거 보면서 뭔가 쎄하지 않았냐.
아. 어떻게 무섭지?
놀라는 척 잘하네요님 감사합니다. 아, 씨발. 야, 할로윈데이인데 왜 내가 놀라 맨날 계속. 니네는 하나도 안 무서워하면서. 아, 나만 놀라잖아. 짜증나네.
그러게 사탕을 준비해 두셨어야죠.
사탕. 아. 엿. 한국식 사탕. 저거 할라 했거든.
그 원래 할로윈데이에 애들이 분장하고 오면 사탕 주는 건데 우린 돈으로 주잖아.
Treat or treat. Treat or treat. Treat or treat. Treat or treat. 무거워.
맛있.
아! 안 들린다, 안 들린다, 안 들린다.
낚였죠 쫄보야.
개씨. 놀랬잖아, 좀. <laughs> 좀 쫄았네. 설마.
이분 뭐해요?
아씨.
바보 같아.
맛있다. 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음성
진짜 짜증나.
초홍 돈의 유도 연기설.
홀리 몰리. 맞아요. 사실 님들 저한테 다 낚인 거임.
맛있다.
다 유튜브 각이랑 돈에 할라.
먹히셨나봐요.
초홍님 hi라는 뜻.
돈에 다 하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.
초반부터 알차네.
좀 모자라지만 시청자를 생각하는 참 스트리머인 우리 여왕님입니다. 7.
감사합니다. 강지랑은 데바데는 같이 안 해봤던 것 같은데?
것만 모아서 올라오나요?
네? 야, 도비! 야, 도비! 대답해. 도비! 흐? 도비 다 빨림이래.
생각해보겠습니다.
생각해보겠습니다. 캐빈에 들어가 있어라. 무삼 즉초로다가 찌르버리게.
맛있다.
초홍님 트수들한테 얻어맞고 하는 거 그거 다 일부러 방송을 위한 컨셉인 거죠.
아, 그럼요. 아니,
맛있다.
맞다고!
1,000원이 먹히셨나봐요.
다 컨셉인 거임!
아이고.
Yes, my queen.
충성.
아, 컨셉인 뭐임.
이런 영상은 어때?
야 갔냐?